오늘은 도롱뇽과 도마뱀의 생태계에서 두 영웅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도롱뇽은 물에서 생활하는 파충류로 두 개의 다리와 긴 몸이 특징입니다. 물속에서 빠르게 수영하여 먹이를 사냥하고 자신을 보호합니다. 이러한 특성으로 도롱뇽은 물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반면 도마뱀은 한라인 생태계에서 활동하는 파충류로 네 다리와 꼬리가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도마뱀은 땅에서 빠르게 움직이며 작은 벌레나 작은 동물을 잡아먹는 등 생태계의 균형을 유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물론 도롱뇽과 도마뱀은 생태계에서 서로 다른 역할을 하지만 두 동물은 모두 생태계의 중요한 구성원으로서 균형을 유지하는 영웅으로 손꼽힐 수 있습니다. 함께 조화롭게 존재하며 생태계의 다양성과 안정성을 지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도롱뇽과 도마뱀, 생태계의 소중한 영웅들입니다. 도롱뇽과 도마뱀은 생태계의 중요한 조절자로서 먹이, 사슬을 유지하고 생태계의 균형을 지키는 역할을 합니다. 도롱뇽은 물에서 먹이를 잡아 먹음으로써 작은 생물의 수를 조절하고 또한 도마뱀과 같은 포식자에게 먹히는 역할을 합니다. 도마뱀은 땅 생태계에서 작은 벌레나 곤충을 잡아먹음으로써 작물을 보호하고 생태계의 균형을 지킵니다. 따라서 도롱뇽과 도마뱀은 생태계의 다양성과 안정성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